맵기를 터키처럼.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요 이천에 있는 돈닭이라는 치킨집이고요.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여기가 매니저님 친구분 가게인데 자기가 맛있다고 인정하는 치킨이라고 해가지고 방문을 해봤습니다. 이거는 갈릭 치킨이에요. 한번 먹어볼게요. 안녕하세요. 닭다리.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 갈릭인데 갈릭 간장 느낌. 여기 배달비가 무료라고 들었는데 서울은 배달 안 하나요?
네.
그 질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 배달비 무료라고 하는데?
아,
진짜 맛있다. 약간 마늘 맛이 은은하게 배어드는 그 갈릭 맛. 여기 이천 어디예요?
여기 마장면이요.
마장면.
네. 여기
이거 뭐야? 야들야들.
뭐? 두 마리 아니야?
응. 거의
아니, 뚝배기 말지?
간장치킨이 기대된다. 여기 간장치킨이 제일 자신 있다고 하셨거든요. 아까 여기 주민이라고 하셨던 분 혹시 근처에 국밥이나 이런 거 맛집 없나요? 짬뽕 이런 거. 그것도 다 먹었어. 근데 여기는 완전 동네 치킨집이에요, 여러분. 딱 그 동네에서 산책하다가 치킨이랑 치맥하기 딱 좋은 그런 느낌? 아, 이거 맛있네, 이거. 아, 맛있다. 다 먹었어. 여러분들은 한 단위 먹으면 배불러요? 나 진짜 아무 배에 감정이 없어서 그래. 나왔다.
우와.
이게 대표 메뉴죠. 네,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드세요.
아, 뜨거워. 예? 이 고추의 매콤함이랑 약간의 새콤함? 떡볶이인데 부드러워. 얘는 취합하면 괜찮은 치킨. 밥은 없나요?
가끔 달라 그러셔가지고.
햇반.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그러면 선생님도 소리 없이 듣고 계셨던 건가?
아니 아니 아니.
됐나요, 여러분? 이제 밥에다가 소스를 이렇게 축축 젖히고. 아, 내가 아까 바삭한 소리 다 뭐 날라갔네. 아이 참. 여기 고추 이렇게 포인트 이렇게. 와. 와, 이건 치밥용이다, 치밥용. 와, 이 고추가 포인트네. 이거는 이거야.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야. 다 나온다. 아유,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건 더 많아 보이네. 여러분, 이 고추 꼭 같이 드세요. 맛을 두 배로 극대화시켜주는 그런 맛입니다. 후라이드가 순살로 나왔거든요. 여기 이걸 좀 묻히는 거야. 이 후라이드 순살이랑 같이 먹습니다. 와, 와, 이게 대박이네. 밥 너무 맛있다. 아, 밥 하나 딱 더 비비고 싶지만 소스가 없어.
소스 더 달라 할까요?
이 소스는 그 치킨의 기름과 고기에서 나온 육즙이 함께 어우러져서 나는 소스예요. 뭘 모르시네, 매니저님. 이 집 치킨 진짜 맛있음. 바로 나올 때 맥주에 먹어야지만 그냥 500cc 한 컵 딱 사고. 여러분들 바삭바삭함을 들려드릴게요. 양념 소스는 아버지들이 술 취하면 타오시는 양념통닭 그 맛이에요. 약간 좀 달달함이 더 강한?
아. 만약에 고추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시키실 때 고추 좀 많이 주세요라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도 고추를 다 먹었어.
응. 똑같아요.
이 소스가 진짜 마성의 소스네.
맛있어.
강정.
닭강정.
맛있게 드세요.
고추 조금만 뿌려주시면.
고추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고추까지 이렇게 올려주면 짠! 맛있겠죠? 엄청 부드러워. 나는 아까 간장치킨이 제일 맛있어. 태극당 빵집인데 맛있어요? 몇 시까지예요? 아, 매워. 아, 잘못 먹은 것 같아요. 고추. 매운 친구 먹은 것 같아요.
그거 목에 있는 거 이렇게 한번 해보면 진짜 되겠다.
이렇게요? 비슷한 것 같아요? 이거 먹으면 끝. 맛있다.
3,
짠! 이렇게 오늘 여기 경기도 이천 돈닭에서 치킨을 먹어봤는데요. 원래 예정에는 3마리만 먹으려고 했는데 <laughs> 어쩌다 보니까 한 마리 더 추가시켜버려서 총 4마리를 먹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맛있었던 건 간장치킨. 거기에 꼭 밥을 2공기에서 3공기는 준비하세요, 여러분. 치밥이 진짜 맛있는 치킨이었고요. 그리고 여기는 공짜로 <laughs> 배달을 해준답니다. 대신 서울까지는 안 된답니다. <laughs> 자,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다음에 그럼 또 다른 맛집에서 만나요. 안녕.